득템, 뷰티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코지웰, 래쉬몬스터, 피카소 제품을 활용해 꿀조합 메이크업을 선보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 코지웰 LED 탁상거울. 스마트 조명 기능으로 더욱 선명하게 19% 할인된 특별가격 9,630원에 만나보세요. 당신의 아름다움을 밝혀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4위입니다. 래쉬몬스터 착붙 라이너 브러쉬로 완벽한 아이 메이크업을 경험하세요. 3개 입세트가 9,000원에 9% 할인 중. 섬세한 라인 연출을 도와주는 브러쉬로 자신감 넘치는 눈매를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파마 중화제를 더욱 편리하게 1,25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180ml 수동 지업식 공병 2개를 만나보세요. 미용 시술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피카소 꼴레지오니 미니 팔레트 세트로 특별한 메이크업을 시작하세요. 거울과 파우치도 함께 제공되어 실용성을 더하고 24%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움을 만나보세요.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피카소 브러쉬 커버 소형 5개, 혼합 색상, 28% 할인가로 3,600원에 득템하세요. 소중한 브러쉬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아름다운 메이크업을 위한 필수템.